어떻게 그래요? 뭐 한국은? 한국은 진짜 선진국 있기 때문이죠. <laughs> 영국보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온 해리 벤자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엘리자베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온 맥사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Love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는 어디서나 전화 통화할 수 있는 거예요. 영국에서 도시에 나가자마자 신호를 진짜 떨어져요. 근데 한국에서 신호 항상 있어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우리 영국에서 가끔 고속도로에서도 뭐 기차도 탈 때 아니면 시골에서 신호를 조금만 잡을 수 있어도 기적 같아요. 진짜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한국에서 저 한라산도 북한산도 올라갔을 때 항상 신호 있었어요. 어떻게 그래요? 뭐 한국은? 지하에서도 신호 어떻게 있어요? 한국은 진짜 선진국 있기 때문이죠. <laughs> 영국보다. 아, 아마도 뭐 한국은 IT 강국이기 때문이에요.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인상적이에요.
제가 한국에 와서 되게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온돌이었어요. 온돌이 왜 신기했냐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온돌 문화가 아예 없고 그냥 난방을 되게 많이 쓰고 히터의 어떤 종류인데 아무튼 그게 있어가지고 온돌을 제가 예전 어렸을 때 진짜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한국에 와서 이제 기숙사 생활을 처음 하는데 발바닥이 되게 따뜻해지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아, 내가 열이 났나 해서 <laughs> 되게 놀랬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가 온돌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따뜻하고 그리고 난방보다 온돌이 더 좋은 게 난방은 되게 피부를 엄청 건조하게 만들고 그러는데 온돌은 그것보다 조금 덜 피부에 뭔가 덜 해로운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온돌이 가장 좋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러시아 사람들이 한국에 부러우는 거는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바다를 볼 수 있는 거예요. 한국은 반도잖아요. 그래서 바다를 보고 싶으면 오늘 바로 뭐 버스를 타거나 차를 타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러시아에서 사람들이 바다를 못 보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바다를 너무 좋으니까 바다를 보면서 그렇게 힐링도 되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거는 좀 쉽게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아요.
아마 한국인들 이거 알고 있을 텐데 미국에서는 의료보험이 굉장히 비싸고 엄청나게 비싸고 범위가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미국에서 뭐 수술을 받아야 된다면 보험으로 통해 그 무료로 받을 수 없다면 그냥 다 내야 하거든요. 미국에서는 예를 들면 만약에 제가 암 같은 병 걸리게 된다면 암 환자들 중에 한 80% 정도 2년 안에 전생 모으던 돈을 다 써버린다 이런 통계가 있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거의 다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그 만약에 좀 중병 걸리게 되더라도 너무 그 돈에 대한 걱정을 안 해도 되고 그냥 빨리 나아질 수 있도록 필요한 치료를 바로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좀 웃긴 얘기가 있는데 한국에서 보험 없어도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미국보다 훨씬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전주에 있었을 때 좀 심한 감기 걸렸어요. 근데 보험 카드가 어디에 있었는지 몰랐어요. 그때 18살 아이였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아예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그 카드를 찾지 못해서 아, 그냥 병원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같이 살았던 홈스테이 아버지가 그냥 아, 너 꼭 가야 돼. 그냥 그래서 데려가셔서 엄청 비쌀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진짜 엄청나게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가보니까 아무 뭐 예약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 들어갔는데 검사도 받았고 뭐 약도 받았고 엉덩이 주사도 받았어요. 나왔을 때 총 얼마나 내야 되는지 아세요? 2만 원. 2만 원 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 미국이었더라면 아마 10배나 더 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짜 한국인들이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감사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Okay, one thing that I think Korea does amazing with is delivery. They have a great system and you can get a lot of things one day shipping. This is in other parts of the world for sure, but you have to pay extra money. You have to try hard to get it. But Korea, you can almost get anything shipped to you in one day. Anything. They have Coupang. I use Coupang. You get like anything shipped to you the next day. So our cat needs medicine, Coupang. Boom. One day, the next morning sometimes, I can be laying in bed, order coffee, and then the next morning I open my door and I have my coffee beans, I make that coffee. There's so many things that they have next day shipping. If you buy things from a different country, it's almost impossible to get it one day shipped. It would be hard, it would cost a lot. But most products, if you just want to buy a Korean made thing or Korean company thing, boom, one day.
영국에서 아프면 진료하려면 예약해야 돼요. 전화해서 예약해야 돼요. 그리고 가끔 며칠, 몇 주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 병원에 바로 갈 수 있고 그날 치료 받을 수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물론 영국에서 많이 아프면 그날 치료를 받을 수 있는데 뭐 조금만 아프면 아주 오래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뭐 영국에서 예약해도 그 시간에 가면 기다려야 돼요, 가끔. 근데 한국에서 예약하지 않아도 30분 안에 의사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의사 볼 때, 진료할 때 너무 빨라요.
이건 이제 조금은 식상할 수도 있지만 전 세계에서 한국 하면 대표적인 그런 음식으로 김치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뭔가 카자흐스탄 하면 뚜렷한 게 확실히 첫 번째로 막 이렇게 떠올리는 그런 음식이 잘 없거든요. 근데 한국 하면 막 김치를 바로 떠올리고 외국 사람들한테도 막 Do you know 김치 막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언제나 어디서든 이제 김치를 이렇게 대접을 해줄 수 있고 해서 이런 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반찬, 뭐 음식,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있다는 것이 가장 부럽습니다. 그리고 저희 엄마가 김치를 되게 좋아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왔다 가셨는데 막 김치가 너무 좋다고 그렇게 너무 먹고 싶었다고 해서 그 맛도 상징적인 그런 어떤 의미도 둘 다 부러운 것 같습니다.
러시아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가끔 사람들이 어느 도시에 살고 다른 도시에서 그렇게 일을 할 수 없잖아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거는 더 가능해요. 만약에 강원도에서 사는 사람들이 차를 타고 그렇게 서울로 그렇게 갈 수 있으니까 만약에 회사가 서울에 있으면 그냥 다시 집으로 강원도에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도시가 되게 가까워서 다른 도시에 살아도 그렇게 다른 도시에 일하기도 가능해요. 러시아에서는 그렇게 불가능하죠. 사람들이 한 도시에서 다른 도시까지 차를 탈 수도 있는데 뭐 기차가 그렇게 빠를 수도 있고 그리고 <laughs> 이거는 뭐 하루 그렇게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이건 되게 좀 불편해요. 러시아에서 살기. <laughs> 한국에서 사람들이 여행 되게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버스를 잘 돼 있고 그리고 버스가 엄청 편하니까 그 5시간은 그냥 금방 가요. 서울에 그렇게 타면 부산까지는 그 버스가 5시간 반 정도 걸리고 그래서 그냥 오늘 바로 그렇게 갈 수 있어요. 이건 되게 좀 부러워요, 저. <laughs> 예쁜 바다를 보고 싶으면 버스를 타고 5시간 반 걸리고 좀 기다리고 바다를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아요.
한국 처음 왔을 때 저 충격 받았던 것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미국에 돌아갔을 때 그 좀 이미 익숙해졌으니까 그냥 나한테 뭐 친절하는 것이 뭐 당연하다 좀 이렇게 생각하게 됐는데 그래서 한국 그 인천공항에 있었을 때 승무원들이 저에게 막 아, 뭐가 필요하세요? 좀 아주 이쁘게 말하더라고요. 근데 미국에 도착한 그 순간부터 갑자기 사람들이 아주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아, 왜 빨리 가, 빨리 가 진짜 엄청나게 무례하게 말도 했고 그 예를 들면 캐나다에서 온 친구랑 같이 그 비행기를 타고 미국에 돌아갔는데 그 친구가 캐나다 사람이기 때문에 또 환승하고 집에 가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한 30초 동안 그냥 굿바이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그 공항에서 일하는 여자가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아 빨리 가, 빨리 가, 그냥 아, 인사하지 말고 그냥 가라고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역시 여기 한국이 아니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특히 공항 같은 곳에서 한국인 승무원들이랑 그냥 서비스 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한지 좀 깨닫게 되었고, 진짜 미국에서 식당 빼고는 한국이랑 비교도 안 됩니다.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팁을 받기 위해서 그냥 좀 친절해야 하는데, 특히 공항이나 무슨 public service를 제공하는 그런 곳들에서 그냥 하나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엄청 rough하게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좀 부드럽고 친절하게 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듣기 좋아요. 그 안 좋은 정보를 주고 있을 때도 친절하게 해주니까 좀 듣기 더 좋지 않아요? 그래서 한국이 그 점에서 아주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And another thing that I think that the rest of the world is jealous for is PC bangs, like that style of thing. PC bang, they may exist in other parts of the world. But in Korea, you have a PC bang like almost like every street or every two streets. Like if you go to Shinchon, I promise you in that square of Shinchon, they have like 7 or 8 PC bangs. And a PC bang is a place you can go and play games, you can get food, you can just waste your life at a PC bang and have so much fun. So I think whenever I came here, I was like, I really wish I would have had this in my life when I was younger.
오늘은 한국인들은 모르지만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것에 대해서 말을 해봤는데요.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코멘트 부탁드립니다.
안녕.